안녕하세요. 코인붐입니다. 오늘은 엄청난 수익이 될 수 있는 에코비타 프로젝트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탄소 감축을 위한 웹3 기반 생태계입니다. 요즘에 탄소 감축 ESG에 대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2028년도까지 탄소 국경 조정 메커니즘 도입을 준비하며 세계 무역에 더욱 엄격한 탄소 규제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에코비타는 웹 3.0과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여 경제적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동시에 탄소 감축에 적극적으로 기여하는 투명하고 탈중앙화된 생태계를 구축을 합니다. 굉장히 좋은 취지의 프로젝트로 시작이 되었고요. 실제로 모 회사는요, 탄소 감축을 위해 실제로 여기 pax라고 하는 회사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모 회사가 바로 pax, 그리고 태양광 발전부터 해서 친환경 에너지를, 재생에너지를 진행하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여기에 블록체인이 추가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필리핀에도 사업을 진출을 한 정말 대단한 회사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4월 18일에 첫 번째 NFT minting을 완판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에코비타에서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고 매달 돈을 벌어갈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이 필요하겠죠. 최상위 NFT 보유자를 위한 토큰 airdrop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100 NFT 보유자는 에코비타 토큰을 airdrop을 받게 됩니다. 총 7억 개의 토큰이 할당이 되어 있고 총 공급량의 10%입니다. 2년 동안 분배가 가능하고요. 매월 1회씩 출금이 가능한 방식이고 24개월 동안 한 달에 한 번씩 토큰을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 현재 2월달, 3월달 토큰이 얼마 정도 클레임 됐는지 확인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2월달 거고요. 2월달은 1900불 정도 수익이 나왔고요. 3월달은 비슷하게 1902불 정도가 나왔네요. 이 정도 금액이라고 하면 굉장히 매력적인 금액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가시적인 ROI만 계산하더라도 7개월 정도 걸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식 minting 페이지를 들어와서 메타마스크를 연결해 줍니다. 체인은 폴리곤 체인으로 자동으로 세팅이 되고요. 이 폴리곤 체인 위에 있는 주소에 USDT를 입금을 해줍니다. 입금한 USDT를 가지고 NFT를 minting을 해주면 되는데, 한 개를 세팅하면 150불, 그리고 나는 100레벨에 도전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 번 구매할 때마다 최대 5개씩 구매가 가능합니다. 750불이 되겠죠. 이렇게 20번 구매하면 약 100개의 NFT를 구매를 할 수가 있고 병합을 통해서 100레벨 NFT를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NFT를 구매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에코비타 홈페이지에서 이렇게 NFT를 구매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현재 1레벨의 NFT 가격은 180 테더, 그리고 2레벨 기준으로는 약 600 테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2차 마켓으로도 사고팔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는 굉장히 적어진다라는 부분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매한 NFT는 my page에 들어가셔서 merge NFT를 눌러주고 두 개의 NFT를 넣으신 다음에 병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24시간에 한 번씩 NFT 병합을 통해 100레벨까지 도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토큰은 팬케이크 스왑에 상장이 되어 있고 에코비타를 USDT로 swap을 해서 여러분들이 현금화를 시킬 수가 있고 나중에 CEX 중앙거래소 가게 되면 금액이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코비타 한국 공식 Telegram 입장 이벤트가 있습니다. 4월 10일부터 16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치킨 쿠폰 10장, 컴포즈 커피 쿠폰 100장, 그리고 지급일은 4월 17일 날 지급이 되니까요. 여러분들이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이벤트도 참여하시고 여러 가지 것들을 많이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며 정보 전달 역할을 하고 투자 손실은 본인에게 있으며 항상 DYOR 하시길 바랍니다.